제 직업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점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종교인 정도로 보는 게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점술 서비스를 제공하면 뭐 타로면 타로고 역술인이면 역술인이고 아니면 뭐 종교인이면 무당이면 무당이고 이렇게 말을 하면 되는데, 왜 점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종교인이라고 자기 자신을 정의하느냐 물을 수도 있겠죠. 묻는다면은 어... 일단 보통 무당이라고 하면 어떤 조상신을 받은 케이스를 무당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연결된 신의 계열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무당으로 분류할 수는 없고, 그렇다면은 신적인 일을 하면서 신을 받은 것은 또한 사실이기 때문에 종교인으로 분류를 하는 게 가장 적절하지 않나. 그리고 하는 일들이 신격을 빌려서 답을 얻고 답을 전달드리는 일을 하기 때문에 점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종교인으로 보는 게 가장 적절하다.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.
어, 뵙자마자 키가 너무 커서 깜짝 놀랐는데 키가 몇이세요?
음. 지금 몇이지? 저도 잘 모르겠는데 피지컬 백 그 정해민 선수라고 혹시 아세요? 네, 경륜 선수, 그 피지컬 백 준우승 하셨던 분, 그분이 프로필 키가 백구십이에요. 그분이 저 운동하는 곳에 이렇게 오셨었거든요. 그때 맨발로 계셨었는데 저도 맨발로 있었고, 그래서 뭐 이렇게 그분 키 알고 있으니까 저도 뭐 키가 계속 크고 있다는 말을 계속 주변에서 듣고 저도 알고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내 키가 몇인지 궁금해서 일부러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. 근데 그러다가 그 트레이너분한테 그렇게 여쭤봤거든요. 정해민 선수 키 크지 않냐고, 나보다 크지 않냐고 뭐 이렇게 여쭤보니까 그분이 어, 정해민 선수랑 거의 비슷하시던데요? 약간 똑같, 별 차이 없으시던데요? 뭐 거의 똑같지 않나요? 뭐 이런 식으로 답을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타로, 뭐 무속, 뭐 하여튼 뭐 역술 다 포함해서 저보다 키 큰 사람 저는 본 적 없어요. 제가 알기로는 제가 가장 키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업종이 의외로 시장이 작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뭐 어디 네이버 카페 뭐 역술인 뭐 무속인 이런 네이버 카페 그냥 가입한 인원들 다 합하면은 십만 명이 훨씬 넘는단 말이에요. 그 몇십만 명 중에서 저보다 키가 큰 사람이 한 명도 없을까 싶긴 합니다. 뭐 있을 수는 있겠죠, 제가 모르는 분들 중에서. 근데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제가 서른이 넘어서 키가 계속 크는 사람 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. 어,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. 음. 제가 어렸을 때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어요. 겪었던 일들도 그렇고 피부병이 되게 심했어가지고 일반적인 일을 할 수가 없이 이렇게 중노동 같은 걸 전전하면서 여러 가지 우연과 계기가 겹치면서 이 세계로 들어오게 됐고, 그러면서 처음에 이게 아무래도 그런 사회적으로 고립된 사람이 사람을 대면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발생했겠죠. 그래서 그때 제가 대면 상담을 했었는데 실수가 되게 잦았어요. 말이 안 나온다거나. 그러다가 유튜브랑 인터넷으로 빠지게 된 거죠. 그쪽으로 이렇게 소통을 하고 상담을 하면은 말이 안 나오던 게 그래도 좀 나오니까, 편하게 나오니까, 그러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저 솔직히 다 기억나요. 어지간하면 <laughs> 어지간하면 다 기억나요. 지금 떠오르는 분들은 되게 옛날에 이렇게 연이 닿았던 분이 떠오르는데, 대림동에서 이렇게 거주하시는 중국 분이셨어요. 뭐 조선족인지 중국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올 때마다 되게 우시고 막 그러시는데 사람이 되게 따뜻한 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 착한 게, 너무 착한 게 느껴지는 거예요, 그분한테서. 그러면서 막, 막 갈 때 되시면은 뭐 커피 사 마시라고 매번 뭐 만 원, 이만 원 이렇게 주시고 하셨는데, 근데 그분이 그렇게 넉넉한 분이 아니신데 이렇게 마음 써주시면서 이렇게 주실 때마다 되게 미안해가지고 안 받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 안 받으면 꼭 어디다 이렇게 몰래 두고 가시더라고요, 그 돈들을. 그냥 그분이 뭔가 이상하게 생각나요. 뭔가 짠했어요. 뭔가 애잔한 느낌도 있고, 애정, 건강, 뭐 재물, 뭐 학업, 뭐 자식 문제라든가 뭐 부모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. 지금 반려동물에 대한 뭐 심리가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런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. 꽤 많으신데 기억나는 분들 중에 한 분은 고양이였는데 뭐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근데 뭐 이렇게 그분도 이렇게 고양이 무지개 다리 건너가지고 자기랑 있어서 살아서 행복했냐 이런 질문을 하러 오셨던 분인데, 뭐 행복했다고 말씀드리고 뭐 하나가 더 나와서 말씀을 드리니까 막 우시더라고요. 엄청나게. 그래서 저는 그냥 그게 되게 기억이 납니다. 기억에 남습니다. 그런 기억이. 그러니까 음, 반려동물과의 그런 기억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슴 아프고 유대감이 강했으면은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또 여쭈볼까 싶기도 하고. 아, 다들 놀라시죠? 영적으로 기민하신 분들은 좀 특별한 기운 같은 걸 느끼시기도 하고요. 터가 좋긴 해요. 터가 좋긴 하고 저도 그 터의 기운을 보고 들어왔었고, 여기 그 옆에 어떤 분들 사는지 말해도 상관없나요? 안, 안 걸리려나? 그거? 괜찮나요? 저기 옆옆 집에는 이모대학 전 총장님 계시고, 저기 앞집은 아예 그 디모그룹 일가 오너 일가세요. 이 집이 세워졌을 때 들어오셔가지고 아예 안 나가시는 거예요. 그 터의 기운을 아셔가지고 안 나가시는 것도 있거든요. 부자들이 자기 일이 잘 됐을 때 뭔가 바뀌는 걸 싫어해요. 루틴이 바뀌는 걸 싫어해요. 이모대학 총장님도 그렇고 디모그룹 오너에 가면 여기보다 더 좋은 집 살 수 있거든요, 사실. 어, 여기다. 어, 터 기운 장난 아닌데? 뭔가 느껴지는데? 이런 게 딱 느껴졌고.
지하부터 방들이 정말 많던데 진짜 셀 수가 없던데 방이 도대체 몇 개예요?
예. 어... 잠깐만, 열 개 정도 되나? 저도 세보지 않아가지고 아홉 개, 아홉 개, 열 개 될 거예요. 그 화장실이 세 개고 베란다 네 개고 그리고 창고 두 개, 뭐 그렇습니다. 밖에 정원까지 하면은 잠깐만, 지하 일 층, 이 층, 삼 층, 밖에 정원 백 평 좀 안 될 것 같은데요? 그 저도 저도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. 어디서부터 말해야지? 그러니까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는데, 경기도 쪽에 어떤 소도시 지역 출신인데 거기서 그냥 좀 모자라네? 그냥 좀 어떤 애물단지 같은 그런 존재였어요. 그러니까 그 동네 어른들이나 부모들도 공부 안 하면 쟤처럼 된다? 뭐 실패자? 어떤 패배자를 지칭할 때 항상 그 동네 주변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음, 지칭하는 게 저였어요, 항상. 어렸을 때 여기 머리 쪽에 양성종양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수술을 하고, 뭐 그게 계기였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이후부터 학습장애랑 지능장애를 좀 겪었어요. 그러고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 때문에 피부병이 발병하면서 거의 뭐 밖에 나가면은 안면 기형으로 오해를 받을 정도로 피부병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. 뭐 시선뿐만 아니라 그냥 밖에 나가면 시비를 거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어, 얼굴 왜 그러냐고. 어떤 아줌마가 얼굴을 빤히 보더니 자기 혼잣말 너무 징그럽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지나가는 거예요. 저, 근데 저 맺힌 게 너무 그때 있었어가지고 어지간하면 그냥 지나갔었는데 사람 얼굴 대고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저한테 적반하장으로 네 얼굴이 그렇게 생긴 게 문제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런 일들이 너무 빈번했어요, 그 당시에. 그런 것 때문에 좀 자퇴를 했었죠. 다들 그랬어요. 저처럼 살면 안 된다고, 쟤는 인생 끝났다고. 사람을 비하하고 비, 비방하고 그렇게 조롱하는 그런 단어들이 다 저를 위해 존재하는 것 같았고, 약간 그렇게 좀 긴 세월을 보냈죠. 그런 상태로, 그런 채로. 이게 스트레스 때문인지 학교 자퇴하고서 좀 이렇게, 그러니까 제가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나 이런 거 되게 심하니까 실수가 되게 잦았어요. 뭐 놓친다거나 뭐 인지를 못한다거나 뭐 지능장애도 있었을 테고요. 그 전부터 학습장애도 있었을 테고. 좀 부친이 봤을 때 많이 답답했나 봐요. 어느 날 저를 차에 가둬두고 그러시는 거예요. 너 왜 그러냐고. 대답을 하기가 꺼려졌거든요. 저는 계속 윽박지르고 다그치니까 그제야 제가 대답을 했어요. 내가 학교 다닐 때 어렸을 때 있었던 일들이 계속 생각이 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. 그러더니 그 말 듣더니 그 몇 년 지났냐면서 개패듯이 패는 거예요, 저를. 학교 자퇴하고 일 년, 이 년밖에 안 지났거든요. 그리고 저는 그게 계속 생각나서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고, 그런 애들이 있었는데, 부모를 생각하면 그런 부당함에 대한 감각이 되게 많이 떠올라요. 어떻게 해요? 저기 밖에 나가면 안면 기형 소리 듣고, 뭐 친구도 없고 집, 가족들은 그러고 해서 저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생각을 했을 때, 내가 잘못 태어난 거야, 그냥 처음부터. 내가 잘못 태어난 거야, 그냥. 내 부모부터 잘못된 사람이니까 내가 잘못 태어난 거야. 어쩔 수 없어, 이건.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주문을 외듯이 되뇌었죠. 뭐 그러다가 스무 살 넘어서였나. 뭐가 그 쌓였던 게 터졌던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제 얼굴을 막 엄청 때리면서 부친 앞에서 날 죽이라고 제발 좀, 그냥 차라리 낳지 말지 왜 낳았냐고. 모친 앞에서는 제가 식칼 같은 거 이렇게 들고 목에 칼을 대고 나 죽이라고 왜 낳았냐고 도대체 뭐 그러면서 그냥 당신들 낳은 것부터 잘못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하고 막 그랬었는데, 그때 당시에 나한테 덜 잘못한 모친한테는 그러고 부친한테는 그런 거 못한다는 거에 대한 어떤 부끄러움, 자기 혐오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사소한 것도 그렇게 터졌던 것 같은데, 그러면서 막 이렇게 뭐 부친도 막 때리면서 저도 같이 저를 때린 거야. 나 죽여달라고 제발 좀 죽이라고 그냥 제발. 막 그래서 피가 흥건하니까 그러니까 부친이 좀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돌아서는 거예요. 그리고 가는 거예요 그냥. 결국에는 나는 내가 기본적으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해자를 바라고 있었구나. 나 이해하길 바라고 있었구나. 그때 깨달은 거죠. 자살할까? 계속 살까? 이, 생, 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그러고 나서. 그러다가 그 혹시 그렌라간이라는 애니메이션 아세요? 천원돌파 그렌라간이라고 있어요. 그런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마지막 화 이전에 다원우주 미궁이라는 곳에 이렇게 주인공 일행들이 빠져가지고 다원우주 미궁이라는 내면세계에 갇혀서 헤매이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. 근데 결국에는 그거를 극복을 해내는데, 제가 그거 보면서 되게 엄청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그때 내 삶의 통제권을 빼앗기는 것에 대한 그런 공포가 있었고 항상 그런 가능성을 되게 두려워했단 말이에요. 내가, 서, 내가 또 이런 일을 겪을까? 그걸 보고 설령 그런 일들이 또 있어도 내가 극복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그때 얻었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른 일에 대해서. 그렌라간 이십육 화랑 마지막 화를 보면서 십몇 년 만에 집중이라는 걸 그때 했었거든요. 집중이라는 걸, 몰입이라는 걸. 저는 축구나 이런 농구 이런 거 재미가 없어요, 저한테는. 근데 누군가는 제가 그렌라간을 보면서 드는 그런 감정이나 감각을, 몰입을 축구랑 농구를 보면서 느낄 거란 말이에요. 그 그렌라간을 보면서 느꼈던 그 감각을 대입을 하면 된다라는 깨달음을 좀 배움을 얻고, 그때부터 좀 아직 뭔가 할 수 있겠구나, 내가 살아보자, 자살할까? 뭐 계속 살까? 이렇게 고민하던 그 시점에서 그걸 보고서 답을 얻었던 것 같아요, 그때. 제 몸이나 이런 게 되게 안 좋으니까 어떤 무속계열 치료사분도 막 이렇게 찾아가고 그랬어요. 뭐 그러다가 그분이랑 이렇게 그 중에 어떤 한 분이랑 계속 연이 닿고, 뭐 그러다가 그분이 너 이쪽 길 가야 한다고 하고 해서 어느 날 바닷가를 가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꿈을 꾸고 해가지고 바닷가를 갔더니 줄이 내려오는 거예요. 그 바, 밤에 갔거든요. 그 줄이 내려왔는데 그 바닷가에서 줄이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걸 보고 나서 그때부터 연결이 됐던 거죠. 근데 제가 그거 전에는 귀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빙의 같은 게 되게 잘 됐거든요. 근데 빙의가 문제가 뭐냐면 그런 식으로 좀 빙의가 돼서 이상한 짓 하는 것도 문제인데 건강에도 되게 안 좋아요. 근데 그거 그렇게 연결이 되고 나서 다음 날부터 아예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목이 좀 꺾이면서 이게 경직된다고 하나? 근데 경직되는 건데 꺾이는 것 같은 그런 감각이 있거든요. 매, 매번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게 그게 좀 강했어요. 이렇게 이쪽 근육이 되게 굳는 느낌? 전체적으로. 그러면서 뭐가 뭐 귀신 형상이라든가 이런 게 보이는 거죠. 그러면서 아, 또 빙의구나, 아 짜증나 뭐 이러면서 그랬는데 어디 손이 큰 손이 이렇게 내려오더니 쾅 그 귀신을 모기 잡듯이 쾅 이렇게 눌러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게 경직된 게 탁 풀리면서 꿈에서 깼거든요. 본능적으로 깨달았던 거죠. 아, 이게 뭐 연결이 됐구나. 뭔가를 연결이 돼서 귀문이 막혔고 닫혔고 채워졌고 하면서 내가 그렇게 됐구나 하면서 그때부터 좀 방황하다가 시작을 한 것 같아요, 이 일을. 처음에는 제가 돈을 안 받고 상담을 했거든요. 처음에는. 그러니까 대면 이렇게 오면 말을 못 하니까 어렸을 때 뭐 그런 뭐 고, 아니 사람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살아본 적도 없는 사람이 어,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겠어요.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오면은 심지어 뭐 얼굴 때문에 되게 뭐 사람들 피하고 다니고 막 그랬었는데, 그러다가 뭐 실수하고 막 그러니까 그냥 아예 돈을 안 받고 시작을 한 거죠, 그때. 그러다가 일주, 이주 지나면서 어, 선생님 말씀이 맞던데요? 막 그러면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생기고, 그러면서 돈을 받기 시작하고, 그러다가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투자 쪽으로도 할 수 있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람들이 이렇게 맞는다고 잘 찾아오면, 계속 찾아오시면 이거 투자 쪽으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. 일 처음 시작할 때에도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뭐 몇 년 동안 여덟 시간, 열 시간 기본으로 일, 일을 했었어요. 저는 그래요. 뭐 어렸을 때 고생을 너무 많이 했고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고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저를 이렇게 패배자, 실패자 취급을 했었고 저도 탈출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었어요. 상황에 처했을 때만 해도. 그럼에도 그런 고난들 속에서 우연한 계기로 신을 받고 나아지고 회복하고 나아지고 개선하고 하면서 결국에는 재벌 기업 오너가 바로 옆집에 살 는 위치까지 왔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업종에서 재벌 오너가 바로 옆집에 살 정도로 성공한 사람은 이 업종에서 저 하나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떤 그런 어떤 방면이든 간에 뭐 애정이든 재물이든 뭐 건강이든 뭐 아까 뭐 예시를 들었던 그런 애완동물의 뭐 심리 상태라든가 뭐 어떤 것이든 간에 제가 그 누구보다 정확한 답을 드리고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불가능한 걸 가능케 만든 그 경험과 사례가 이미 제가 살아오면서 다 겪었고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 하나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